수업 시간에 틱톡을 찍어? 오늘 미친 게 몽둥이 맛좀 보여주마, 어? 당신이 뭔데 우리 아들을 감히 건드려? 미쳤어? 아빠도 엎드려엎드려 <laughs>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야? <laughs> 아, 그쪽이 뭔데 내 새끼 건드려? 조건이 어, 무너졌을 때 악역 출장 서비스 무대에서 진짜 악역이 필요할 때에도 악역 출장 서비스가 도와드립니다. 떡 하나 줘봐. 떡 하나 주면 내가 살려는 드릴게. 응? 떡 하나 줘보라고. <laughs> 지금 누가 우는 거야? 너 대본 봤어? 안 봤어? 떡장수 아줌마는 울지 않아요. 지금 우는 거는 여섯 살 아림이야. 네 내면에 있는 4 3살 떡장수 아줌마를 네메수대로 끌어내란 말이야. 언제까지 쓰레기 연기하는 쓰레기 배으로 남아 있을 거야?